레위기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하겠습니다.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요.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의복과 관유와 속죄제의 수송아제와 숫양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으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 회중이 회막문에 모인지라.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띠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띠를 띠워서 에봇을 몸에 매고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 전면에 금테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제단에 일곱 번 뿌리고 또 그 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아멘. 기름 부음 받은 거룩한 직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이 속죄를 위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될 제사장들, 이 제사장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직분자로 위임하는 위임식의 규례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드려줘야 될 제사, 그 제사의 의미는 속죄와 화목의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제사를 통해서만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죄사함 받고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었다. 그러니까 이것을 중, 중보자로서 그 직임을 잘 감당해야 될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직임을 잘 감당해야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죄사함 받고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제사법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레위기를 묵상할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를 죄사함 받게 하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내용이 그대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레위기를 묵상할 때 제사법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 그중에서 예수님이 어떤 사역을 감당, 예수님을 묵상해야 되고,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오늘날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자로서 또 하나님의 신구 제사장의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항상 마음속에 염두에 두고 묵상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구약시대에 있었던 이야기가 아니라 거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거룩한 예배자로 또 하나님의 이 직분을 소중하게 여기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위임식에 보면 음, 제사장들이 아론과 함께 그 이 절에 보니까 의복, 관유, 속죄, 제물, 무교병, 한 광주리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하셨네요. 제사장 위임식에 필요한 것들을 잘 말씀하고 계세요. 이것이 이제 한, 이 제사장을 위임하는 데 필요한 것들인데, 이것은 곧 제사장을 거룩하게 만드는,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세우는 데 필요한 것들이에요. 의복, 관유, 속죄제물, 무, 어, 무교병은 소제죠. 소제. 번제도 드리고 소제도 드리고 기름으로 바르고 옷을 입히고 이 모든 과정을 거쳐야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 세울 수 있는 제사장의 직무를 다할 수 있다. 그 다음 삼 절에 보면 온 회중을 회막에 모으라 그랬네요. 사람들이 모르게 세우는 게 아니에요. 제사장은 모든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공개적으로 제사장을 위임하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온 백성들 사이에 제사장이 중보로서 그 역할을 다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겠죠. 공개적으로 백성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고 주님을 섬겨야 될 사람들이다. 예수님의 사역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중보제, 이 땅의 모든 사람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나아가 속죄제물이 되어주시고 거룩하고 의로운 중보자로서 그 역할을 다하셔야 될 그리스도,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기도 하고요. 모든 백성들이 볼 때, 아, 저 사람들은 하나님이 특별히 택하여 세운 제사장들이로구나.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증거되어져야 할 사람들이라는 거 잊지 말아야 돼요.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증거해야 되는 것이다. 구별된 사람들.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되었다는 것. 오늘 우리가 이런 영광스러운 직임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모든 사람들이 다 알도록. 육 절에 보면 모세가 아론과 아들들을 먼저 물로 씻겼다. 그 과정이 나오죠. 처음에 물로 씻었습니다. 물로 씻는다고 하는 건 성결이겠죠. 네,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언제나 이렇게 성결해야만 한다. 성결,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아야 한다. 그래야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어요. 제사장들도요. 물로 씻은 이 의미는 뭐냐? 예수님의 사역과 연결해 보세요. 연결해 묵상해 보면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실 때 세례 받으셨잖아요. 가장 먼저 하신 일이 세례 받은 거예요. 이게 다 이 말씀에 기초한 거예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말씀 그대로 예수님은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 제사법 안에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구원하실 하나님의 생각, 뜻이 그대로 들어있죠. 다르지 않아요. 이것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의미를 주는 거예요. 구약에 있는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길 수가 없어요. 이거 잘 알아야 돼요. 세례 받으셨잖아요. 물로 씻고 먼저 제사장으로서 사명을 감당하시는 예수님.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죄사함 받은 의미가 뭐냐? 바로 침례 의미죠. 침례받고 죄사함 받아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사장으로, 제사장으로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나이다. 사실은 죄, 죄사함, 용, 회개와 용서죠. 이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언제든지 회개, 속죄 의미를 잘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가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단번에 우리의 죄가 회개하면서 용서받을 수 있지만 또 그 이후에 계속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자로 설 때마다 물로 씻는 과정을 생각해야 합니다. 세례 안 받으면, 침례 안 받으면 사실 거룩한 예배자로 설 수가 없어요. 그 예배 자체를 하나님 받으실 수 없는 거죠. 오늘 우리가 물로 씻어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칠 절에 보면 제사장들이 이제 오는, 입는 옷이 있어요. 옷. 제사장들이 입는 옷은 일곱 가지로 나누어져 있어요. <clears throat> 처음에 속옷이 있고요. 겉옷, 띠도 있고, 에봇, 흉패, 관, 관에 붙이는 금패 이렇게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제사장이 입는 옷은 거룩한 옷이죠. 이 옷을 반드시 입어야 하나님께 나갈 수 있습니다. 이 옷을 그대로 하나라도 걸치지 않으면 나갈 수가 없어요. 이걸 알아야 돼요.
자기가 입고 싶은 옷 입고 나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하신 옷을 정확하게 입어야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옷은, 제사장이 입는 옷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관련이 돼 있어요. 사역. 예수님의 사역, 예수님의 옷은 또 신분을 나타내기도 하고 정체성을 나타내기도 하죠. 이 옷에 나타난 예수님의 사역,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죠. 예수님이 오늘 기름 부음도 나오고요. 또 제사장으로서 나가서 이제 주님을 섬기게 되는 이 말씀에 나타난 이 뜻은 예수님의 사역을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다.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은 무엇이죠? 예수님의 세 가지 사역의 의미, 그러니까 역할이라고 볼까요? 역할? 여기 잘 나타나 있죠. 처음에는 음, 견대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두 지파를 보석에다 새겼잖아요. 보석에서 딱 견대를 메고 흉패를 이렇게 붙이고 하나님께 나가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나가는, 대표하여 나가는 중보자로서 제사장으로서 오신 그리스도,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제사장의 역할. 제사장의 역할이잖아요. 중보자로서. 그러니까 예수님의 역할은 제사장이에요. 제사장. 그 다음 우림과 둠밈을 가지고 흉패 우림, 우림과 둠밈을 두고 나갔죠. 건에 들고 나갔어요. 우림과 둠밈은 무엇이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묻는 일에 필요한 도구였어요. 그게 어떻게 사용되어 있는지 정확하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분명한 건 하나님의 뜻을 계시한다라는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 이건 선지자로서 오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뜻을 전달해주고 가르쳐주는 역할, 이 옷에 들어있단 말이에요. 선지자, 제사장, 선지자, 또 하나는 뭘까요? 왕으로 오실 그리스도. 이 관이 있잖아요, 관. 그 다음에 관을 쓰잖아요. 그 관에 금패로 성결이라고 딱 붙여서 금패를 달고 나갔다. 이 관은 바로 왕적 권위를 나타내주는 그런 사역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그 옷 안에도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 들어있어요. 성격, 제사장, 선지자, 왕으로 오실 그리스도. 이것이 잘 나타나 있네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을 예표하고 있는 것이다. 특히 이제 팔 절에 보면 우림과 둠밈에 대해서 나와 있죠. 우림, 둠밈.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는 도구라 그랬어요. 우림의 뜻은 빛나다, 빛남이란 뜻이고요. 둠밈은 완전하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판결하는 도구. 그러니까 우림과 둠밈 속에도 예수님이 나타나 있어요. 예수님의 사역이. 예수님 어떤 분이시라고요? 빛으로 오셨잖아요. 빛으로. 요한복음 일 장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죠. 어둠 속에, 죄악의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제사하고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속죄 의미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죄악을 가지고 있는 것은 어둠 속에 있는 거예요. 그곳에 빛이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빛이 비춰짐으로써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죠. 그러니까 빛이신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에요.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 그러니까 완전하다. 완전하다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예수님은 사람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으나 죄가 없으신 완전하신 분이시다. 확실하게 증거가 되고 있죠. 또 우림과 둠밈의 역할은 뭐냐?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이 그 빛을 비춤으로써 어둠을 깨닫고 회개하는 역할. 그 회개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완전한 자로 세워진다는 뜻이겠죠? 우림과 둠밈, 하나님의 뜻이 잘 나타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죄사함 받을 수 있고 완전한 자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나이다. 그게 우림과 둠밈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림과 둠밈. 그러니까 오늘날 우림과 둠밈은 무엇인지 확실히 정리가 되시겠죠? 빛과 완전함. 두 가지를 요약할 수 있겠어요. 우림과 둠밈은 곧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딱 정리가 되잖아요. 그 빛이요 완전하게 하는 거죠. 우리를 어둠 속에서 빛으로 나오게 하고 우리를 완전함에 이르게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이 빛이에요. 말씀이. 우림과 둠밈 이 두 가지는 말씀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아주 정확하게 들어있잖아요. 오늘날은 말씀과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갈 수 있어요. 잘 들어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 속에. 그러니까 이 우림과 둠밈이 계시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을 계시해 주는 거라 그랬죠. 계시. 오늘날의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계시에는 자연계시와 특별계시가 있다. 자연계시는 하나님이 지은 이 세상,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을 나타내셨으나 사람들이 몰라. 이 자연을 아무리 봐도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 그래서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를 주셨다. 그것이 바로 말씀이죠. 사람들의 귀에다 대고 친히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하나님이야.
나타나신 거예요. 자기를 계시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기록하여 남긴 것이 성경이고, 그 말씀이 육신에 직접 찾아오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아멘. 우림과 둠밈은 계시예요. 계시. 하나님의 뜻을 알리는 계시. 그 계시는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 성경과 그리스도 예수님 외에는 없어요. 이것만이 완전한 계시예요. 확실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그 다음 십 절로 십이 절에 보면 관유가 나오네요. 관유를 가지고 기름을 발라 아론의 자손들에게요 거룩하게 하셨다. 이거 주님의 명령입니다. 그대로 해야 돼요. 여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이것을 완벽하게 이루셨고요. 그러니까 예수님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들이, 우리들이 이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제사장으로서 우리가 갖춰야 될 아주 중요한 태도라는 걸 묵상해야 합니다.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 뭐라고요? 그리스도, 메시아, 이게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예요. 기름 부음을 발라 거룩하게 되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기름 부음 안에는 제사장, 선지자, 왕의 사역이 들어있는 거예요. 중요한 건 거룩함이죠. 그러니까 이 관유를 먼저 어디에 발랐죠? 성막의 모든 기구들에게 발랐어요. 성막의 기구들이 거룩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 예배, 하나님의 교회, 주님을 섬기는 모든 일이 다 거룩한 것입니다. 거룩하게 드려져야 되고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도 제사장들도 거룩하게 되어지기 때문에 기름을 발랐다. 기름 부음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예배자가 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름 부음, 하나님의 성전이 거룩한 것이거든요. 아무나 들어올 수 없어요. 하나님이 거룩한 하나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이 거룩한 기름을 바른 사람만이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성막 안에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하신 그 뜻을 아시겠죠? 이제 하나님이 말씀대로, 하나님이 계시하신 대로 성막의 모든 기구들은 만들어져야 해요. 절대 사람의 뜻으로 만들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름을 딱 발라. 이건 이제 거룩하니까 이 거룩한 하나님의 뜻대로 그대로 주님을 섬기도록 하라. 이걸 다른 것으로 대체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름을 발랐으면 이것은 그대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도구가 돼야 돼. 근데 내가 보니까 이게 마음에 안 들어. 저 다른 걸로 좋은 걸로 바꿔야지? No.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기름을 바르는 그 자체는 이제 하나님 앞에 완전히 구별되어 그대로 하나님께 드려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전의 기구들은요. 바꿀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거룩하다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그런 뜻이에요. 그게 강하고, 그 다음에 제사장들에게도 기름을 발랐다. 그러면 아론의 자손들 이외에는 절대로 다른 사람이 와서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 그게 기름 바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 이외에 다른 사람이 와서 예배드리면 죽습니다. 나중에 이런 사건들이 많이 나타나잖아요. 민수기에도 그렇고 고라의 자손들이 일어나서 뭐 아론의 자손들만 제사장 되냐? 우리 또 할 수 있다고! 그래? 하나님 앞에 한번 나와봐. 그대로 불이 나와서 살려 죽어버리잖아요. 땅이 갈라서 죽어버리죠. 하나님이 거룩하게 딱 구별해놨으면 그건 절대 누구도 바꿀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예요. 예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유일한 제사장이세요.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 다른 무슨 종교를 만들고 여러 가지 중보자들을 만들고 세워가지고 이건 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거예요. 그런 뜻이잖아요. 기름 부음 발라 거룩한 제사장이 되었다. 굉장히 영광스러운 일이기도 하지만 책임과 사명이 굉장히 크죠. 거룩한 예배자가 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이다. 자, 이 기름 부음이라고 하는 것은 거룩하게 구별됐다는 뜻인데 오늘 기름 부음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성령으로 거듭나는 거죠. 거룩함이라는 건 기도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고 그랬고 성령으로 거룩해진다고 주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시죠. 뭐 많이 나와 있어요. 신약성경에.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일 절 뭐 이런 건 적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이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성령 안에서 거룩, 의롭다함, 씻음, 거룩해졌대요. 성령 안에서요. 성령 안에서는 곧 예수님 안에서, 이게 같은 말이에요. En Espíritu Santo, en Jesucristo, en la palabra 같은 말이에요. 이게 다. 그 다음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에도 보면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시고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셨다. 이렇게 돼 있어요. 택하시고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셨다고 돼 있네요. 성령으로 거룩한 의미는 성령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만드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성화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따라가는 삶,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는 천국에 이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아가는 삶, 그것만이 우리를 거룩하게 한다는 것을 잘 말씀해주고 있죠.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도 보면 나와요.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자, 이 택하심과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대요. 미리 아셨대요. 그리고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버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 이게 바로 성도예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미리 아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름을 발랐다는 것이 성령의 역사하심이에요. 그래서 구약 시대에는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 제사장, 선지자, 왕, 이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죠. 그래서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아서 주님을 거룩하게 예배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가르치고 증거하는 선지자가 되게 하는 것이고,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나라로 세우는 직임과 역할, 이것이 바로 기름 부음 받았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셨다는 얘기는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자로 세운 것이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셨다는 얘기는요, 바로 이런 역할과 사명을 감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보세요. 세례 받으신 이후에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셨죠? 성, 성령이 비둘기와, 비둘기와 같은 성령이 임하셨잖아요. 예수님의 사역은 세례가 첫 번째고 물로 씻음, 여기 그대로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기름을 부었어요, 제사장이. 그 기름이 바로 성령으로 충만해서 주님의 사역이 시작되었죠. 성령이 임하심으로써 예수님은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감당하시게 되는 거고, 선지자로서 또 만왕의 왕으로서 이 사역을 감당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 어때요? 언제부터가 진짜 사역의 시작이에요? 마가다락방. 성령 세례 받은 다음에 그들이 주신 직임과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죠. 거룩하게 구별됐어요. 모든 사람들 앞에서. 여기 보세요. 제사장의 위임식은 모든 백성이 모인 곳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세례 요한이 이분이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비밀리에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 앞에서 선포되는 거예요. 제자들 역시 마찬가지죠. 그 이전에는 숨어 살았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그러나 성령이 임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백성들 앞에 담대히 뛰어나가지 않습니까? 사람들 앞에서 증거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오늘 규례에 나타난 제사장을 위임하는 하나님께서 이 말씀 앞에 그 뜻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죠? 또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면, 성령이 임했다는 얘기는 잘 묵상하세요. 우리가 성령이 임했다는 단순한 무슨 종교인이 됐다는 의미가 아니고요. 성령이 임했다는 것은 예수님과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기름 부음 받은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는 것이고, 제사장으로서 중보의 역할을 느끼게 돼요. 깨닫게 돼요.